두툼한 가리비 관자살로 만든 버거 드디어 먹어봤습니다. 대게살을 발라서 만든 버거도 함께 먹어봤는데요. 바로 제주시에 있는 버거요라는 곳에 다녀왔습니다. 가게에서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좋았고요. 바로 옆에 주차장도 있어요. 돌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게 바로 주문한 버거 두 가지인데요. 이건 관자스테이크버거, 이건 대게버거예요. 먼저 대게버거인데요. 두툼한 대게살이 장난 아니죠? 대게살을 발라서 만든 거라 정말 부드럽고요. 겉은 바삭합니다. 고소한 대게살과 말랑한 번, 그리고 달콤한 소스가 찰떡이더라고요. 이건 관자스테이크버거인데요. 두툼한 통관자살이 대박이에요. 탱글탱글하면서 쫄깃 말랑한 식감이고요. 전체적으로 알싸한 와사비 맛이 강렬했습니다. 이건 사이드로 주문한 가리비 관자포인데요. buttery한 풍미에 쫄깃한 식감. 완전 맛있더라고요. 제로콜라로 시원한 마무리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see you later.